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프리카 선교의 구심점이 된 선교단체 에이치에이엠과 더블유이씨의 설립자인 씨티 스터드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에 아주 자그마한 선교관을 짓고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선교관에 뱀이 들어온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대해 선교사님은 사모님에게 보내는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손길이 우리를 덮고 있소. 오늘 아침에 식사를 하자마자 아이들이 들어와서 침대에 뱀이 있다고 하더군. 담요를 들춰보니 가느다란 초록색 뱀이 있었소. 물리면 죽는다고 원주민이 일러주던 바로 그놈이더군. 간밤에 그놈과 함께 잔 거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자는 아마 한숨도 못 잤을 거요. 이것이 스터드 선교사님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뱀이 이불 속에 들어와 있는 줄도 모르고 피곤해서 정신없이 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뱀이 그를 물지 못하도록 밤새 지켜주셨습니다. 주님은 멀리 하늘에 계신 분이 아니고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세상은 주님을 보지 못하지만 내가 주님을 알도록 밤새 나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삶 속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느끼시나요?